안녕하세요, 최다입니다. 오늘은 일본, 제가 1편에서 올린 거 보면은 아마 아실 텐데 일본에 왔어요. 여기가 바로 온천마을인데 거기는 온천마을이 아니었어요. 자, 그래가지고 여기 왔는데 숙소거든요. 지금 깨끗하게 씻은 상태입니다. 이제 레스토랑에 가가지고 바베큐를 먹을 건데, 아, 맛있겠어요. 근데 지금 밖에 비가 와가지고, 그리고 이거 전통 그건데 여기 먼저 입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커요. 그 다음에 이거 입은 다음에 이거 입는 건데 너무 커서 스몰 사이즈로 받아올 거예요.
내일 입자 그거.
일단 그냥 옷 입고 가겠습니다. 아, 근데 비가 와가지고.
이거
자, 아무튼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여기가 화장실. 자, 여기가 그 거실. 근데 여기가 침대, 뭐 여기 그 테이블, 예, 헤어드라이기랑 뭐 가습기, 에, 뭐야 이거 공기청정기가 왜 있어?
이걸 어떻게 하는 거지? 뭐 끈도 없고 끈이 없네.
빨리 이거 왜 있지? 이거 전통 문화라고 들었는데. 아, 뭐 그래도 아무튼 이 전통의 숙소에서 빠져나. 아, 그리고 여기 고양이가 안에 들어올 수도 있대요. 여기 여관에 고양이가 있으니 고양이가 방으로 들어올 수 있으니 입실 및 퇴실 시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안에 있어도 문제 없습니다. 근데 제가 원래 유튜브에서 봐가지고 고양이가 있다고 들었는데 비가 와가지고 고양이를 제대로 못 만날 것 같아요. 고양이가 막 다 젖으면서 올 순 없잖아요. 자, 바깥 세상으로 깨게. 자, 복도 가고 있습니다. 복도로 이제 걷고 있는데, 고양이다. 안녕. 야. 아, 귀여워. 뭐야? 아니, 고양이가 왜 여기 있음? 귀여워. 고양이 너무 귀엽다. 야, 니가 왜 여기 있니? 아, 고양이 간식 사온 거 있는데. 귀엽죠? 고양이 있네. 아니, 잠깐만. 안녕. 우리 아빠도 곧 있으면 올 텐데. 언제 너. 야, 지금 여기서 자려고 하는데?
아, 잘하고 냅두고. 일단 아빠한테 말해야 되겠다. 아빠, 문 열어봐.
아, 진짜 왜 나갔어?
아빠, 고양이가 있어.
아, 일로 와, 일단. 네 거 유카타 찾았어.
고양이 있어.
유카타 찾았어.
이렇게 찾았어?
어, 아이용.
저기 고양이가 자려고 해.
아, 추로 이따가 놔줘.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겠어.
추로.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그 다음에 입는 거지.
여기 단추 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걸 입은 다음에 단추를 해갖고 하는 거야.
응?
아, 진짜요. 해. 자, 빨리 입어.
아니, 잠깐만. 어, 여기에 있네. 끈이. 끈으로 감는 거야. 이걸로 묶는 거야.
그럼 저도 입어볼게요.
이게 네 거였어.
그럼 저도 입어보겠습니다. 자, 돌아왔는데요. 이게 옷이
아빠용이야. 봐봐. 아빠는 맞잖아.
이건데 저는 이게 너무 커가지고 이렇게만 입고 해요.
응. 완전 어른용이네.
예, 잠옷 같은데 좀. 자, 아무튼 아빠 추를
아, 잠깐만. 기다려.
파우더.
추를 여기 있을까? 이 안에?
제가
아니, 이 안에 없나? 이 안에 있나?
고양이 간식을 갖고 왔는데
여기 있다.
한번 줘봐야겠는데요. 잠깐만, 발에 뭐가 있어.
추루는 전부 다 빼놓을게.
응.
4개 사길 잘했다. 어차피 사서 살 시간이 없었어.
그냥 닭고기네 이거. 야, 아직도 있네. 야, 고양아, 나 간식 가져왔어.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먹으려나? 먹어. 딱딱이. 먹는다. 마음에 들었으려나? 이거 주니어 닭고기인데? 오, 먹는다. 진짜 이거 추루 같네. 아이고, 잘 먹는다. 근데 이 고양이 어떻게 들어온 거야? 아유, 흘렸다, 여기. 네. 아이고. 아이고, 잘 먹네. 이제 됐어? 아이고, 잘 먹었니? 아, 고양이 귀여워. 이제 얘는 먹고 있고. 자, 일단은 좋습니다. 간식을.
바닥에다가 줄까? 바닥에다가 냅둬도 잘 먹던데. 아, 흘렸다. 잠깐. 그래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니까 요만큼 줄게. 아, 실수로 흘렸다. 먹고. 근데 아빠는 왜 안 오지? 자. 아빠! 열어봐.
응.
나 먹었어.
어? 먹었어?
어.
다 주지.
다 줘? 아, 근데 이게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조금만 더 줘. 너무 많아, 지금 안 돼.
한번 먹어볼까, 내가? 저 먹어볼까, 이거?
유담아, 몇 시야?
지금
유담아, 근데 여기 시끄럽게 하면 안 돼. 다 들어가.
6시 47분.
어, 이제 가자.
자, 일단은 한 이 정도 되고 있으니까. 갔다, 고양이. 가 아니라 여기 있네. 에이, 탐욕의 고양이 녀석. 자, 먹어라. 귀여우니까 내가 줄게. 얘가 귀여우니까. 내가 귀여우니까 많이 줬다. 먹어. 이거, 먹어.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고, 잘 먹어. 응, 알았어. 그거 먹어?
유담아,
이거 먼저. 어?
일로 와봐.
응. 왜?
일로 와.
<clears throat> 아유, 이거 간식 흘렸다.
이제 휴대폰 그만해.
아니, 영상 찍고 있잖아.
얼른 좀 일로 들어와. 돌아다니지 마. 손 씻어. 손 묻었어?
아니?
안 묻었어? 아니, 신발 이걸로 신으라고.
자, 아무튼 7시에 가니까 시간은 아직 안 됐거든.
이걸로 신어. 응, 신어.
시간은 아직 안 됐거든요.
엄지에 딱 끼고.
아, 너무, 너무 귀여웠더라.
그래? 서비스 안 해줬어?
간식도 주고.
응.
근데 그렇게 막 간식 줘도 되나?
좀 줘도 되지. 당연히. 이거 고양이가 먹는 건데. 유담아, 일로 와봐. 이걸로 해줘.
근데 아빠,
응?
구독자 700 되면은 얼굴 할 거라는 그냥 기억하지?
음. 음.
여러분들 그러니까 구독 눌러주세요.
얼공 안 하겠다는 말씀.
하지만 700이 된다면 해.
알았어.
그럼 어차피 안 될 거라고 믿는 건가? 와. 아, 그리고 제가 시청자 그 애칭 이름을 한번 생각해봤는데 이 채널 이름을 한번 따가지고 만들어 보려고요. 대부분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름은 유형을 할 건데 제가 오늘 한번 인기 투표를 해볼 테니까 한번 인기 투표를 해볼 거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자, 아무튼 이제 지금이 6시 50분, 현재 시각 저녁 6시 50분입니다. 10분 후에 가면 되는데요. 10분 후에 바베큐 파티를 할 것입니다.
근데 거기선 방송하면 안 돼. 사람들 많아서.
응.
근데 일단 방송 끄세요.
아무튼 오늘의 채널은 여기까지.
밖에 이렇게 좀 돌아다녔어.
그럼 안녕.